안녕하세요. 등기부 읽어주는 남자 드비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서울 아파트 역세권 아파트인데요. 시세차익 이억이 나는 물건입니다. 네, 이번 입찰 가격은요, 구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이억에 나온 물건을 구억 육천에 입찰할 수 있습니다. 자, 위치는요, 여기 됩니다. 선유도역에서 가까운 역세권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한강 주변이기도 해서 주거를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한신 아파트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 아파트는 천이백십오 세대 단지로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매매 흐름 좋습니다. 자, 오십구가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그러면요, 팔십삼 제곱미터는 얼마에 거래가 되고 있을까요? 현재 호가입니다. 십이억 사천만 원, 십이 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의 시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래프로 볼 수 있는데요. 상한가 십일억 사천, 최하가 십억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판단하는 금액은 무엇일까요? 호갱노노의 가격을 보니까 최근 십일억 천칠백오십만 원인데요. 자, 이 아파트 관심 있다면 계속 보시고요. 매물서를 봤더니 임차인이 없고 관리가 깨끗합니다. 그래서 안전한 물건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감정평가는 이천이십이 년에 했기 때문에 믿지 마시고 임장하셔서 시세 파악하십시오. 본 물건은 육 층이며 맨 끝 호실에 위치하고 있고 발코니가 존재합니다. 방은요 세 개입니다. 자, 그리고 법원 집행관이 현장에 갔는데요. 채무자가 거주하고 있답니다. 명도해야 되는 물건이고요. 자, 그리고 입찰가와 낙찰가를 여러분은 얼마나 생각하시든지 단톡방에 가입하시면 알려드립니다.